표정이 그닥 밝지가 않죠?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사람 표정치고 어둡죠? 그거 알아? 오늘도 수요일이라서 쉬어. 저기 상동막국수. <laughs> 이상하게 수요일마다 나가서 외식을 하게 되는 거예요. 상동막국수는 언제, 과연 언제 먹을 수 있을 것인지. 지금은 영월의 행운식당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. 거기는 콩국수만 판매를 하거든요. 영월역 근처에 있고요. 아주 맛있습니다. 사실 저는 콩국수를 좋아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주기 위해서 가는 건데 표정이 그닥 밝지가 않죠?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사람 표정치고 어둡죠? 제가 콩국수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콩은 너무 건강식품이야. 콩국수 먹고 소금빵도 갈 건가? 여기 행운식당이고요. 콩국수만 판매하는데 어, 이렇게 밖에 대기 인원 이렇게 써놓고 하는 건가 봅니다. 혹시 자리가 있는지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. 어, 자리 없나? 아, 콩이 국내산이구나. 점심시간에는 줄 서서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아까 밖에 보니까 지금 두 시인데도 사람이 많습니다. 아주. 보니까 일반 콩국수 구천 원이고 곱빼기는 만 원이고요. 국산콩이네요. 국산콩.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우리 아들이 휴가 나온 우리 아들이 물을 주네요. 하지만 물은 셀프인데 여러분 직-, 아들 없으면 직접 떠 드셔야 됩니다. <laughs> 음. 어, 왔다. 아, 고맙습니다. 와, 예. 아, 저희는 일반으로 세 개를 시켰고요. 아주 맛있게 생겼죠. 소금도 이렇게 하시-, 간 맞춰서 하시면 되는 것 같고, 야, 아주 푸짐하게 줍니다. 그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고소해? 이거 먹을만해? 어, 소금 간 안 돼도 먹을만 하답니다. 국물부터 먹어야지. 음, 고소하다. 아주 국물이 고소합니다. 음, 맛있는데? 어, 맛있지? 어, 맛이 괜찮네. 고기 안 들어간 밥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고기 좋아하거든요. 근데 점심시간으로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아. 음. 근데 진짜 콩국 고소하다.
이건 너무 맛있는데?
응?
아, 너무 맛있는데?
너무 맛있어? 음. 어, 너무 산장 잘 안 깠다. 김치도 직접 담근 김치 같아요. 장을 개인별로 주네. 보통은 이런 고추 찍어 먹는 장 하나만 주시잖아요. 근데 사람별로 주시는 것 같아요. 음, 장도 맛있어요. 음. 음.
놓을 데가 없잖아.
맛있네.
니 진짜 가기 싫었잖아, 그지? 왜 가기 싫었어, 근데? 그 질문이라고 하네. 새끼가 경쟁 눈깔인데요. <laughs>
질문을 받아본 게 참 오랜만이어가지고.
콩국수집 오기 잘한 것 같아요. 왠지 건강해진 느낌이다. 빵집에 앉아서 먹을까? 근데 일찍 가고 싶지?
네. 포장해서 잽싸게.
포장해서 잽싸게, 오케이. 국수 맛있게 다 비웠습니다. 아주 뭐 한 방울도 남김없이 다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아주 건강식이고요. 짬뽕하고 콩국수 좀 고민했었는데, 아이고, 콩국수로 하고 나서 아주 만족합니다. 더운데도 만약에 영월에 올 시간 되시고 계획 있으시면 세 시까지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시간 맞춰서 꼭 와보시기 바랍니다. 추천, 완전 추천, 강추. 그 옆에 소금빵 집도 유명한 집 있거든요. 어, 온 김에 빵도 조금 사갈 계획이라서 빵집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그럼 빵집으로 이동해 보시죠. 고! 고맙습니다. 네, 네.
안녕히 계세요.
어, 비가 갑자기 오네요. 소나기인데, 오, 비 많이 오는데? 이 비는 맞고 갈 비가 아닌데? 멎을 것 같긴 한데, 어, 뛰어서 빵 하나 먹고 가자. 어, 나오자마자 옆에 바로 빵집이고요. 순간 이동한 듯 하죠. 빵은 위에서 먹을 수 있나요?
네네.
아, 커피 꼭 시켜야 되나요? 빵만 시켜 먹어도 돼요?
마늘 소금빵, 얘는 소보로 소금빵 살짝 달달해요. 소금빵으로만 네 개.
네네. 네, 고맙습니다.
드세요.
네. 영월 요 앞에 소금빵집이고요. 맛있어요. 이렇게 네 개에 만 원이거든요. 마늘 소금빵, 뭐 소보로 소금빵 뭐 이렇게 많거든요. 저는 기본 소금빵 좋아해서 <laughs> 조금 먹고 좀 그치면은 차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원래는 포장만 해서 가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또 계획이 없이 또 먹고 가게 되네요. 아주 바삭하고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음, 맛있어요. 콩국수 먹을 때랑 좀 표정, 표정이 좀 다르죠? <laughs> 좋아하는 거 먹을 때랑. 근데 어, 이번에 콩국수 먹으면서 진짜 맛있다고 좀 느꼈어요. 오늘 콩국수 너무 맛있어요, 진짜. 다음에 또 갈 것 같아요. 하지만 빵이 더 맛있어.
그리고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영월 사람들 찐맛집이거든요. 지금 저희가 두 시에 들어갔죠? 나올 때 지금 두 시 반쯤인데도 아직도 손님들 계속 들어오셨거든요. 꼭 계절 맞춰서 꼭 와서 한 그릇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빵 자꾸 먹으면 살찌는데 탄수화물. 영월에도 커피숍이 많이 생겼어. 이쁜 커피숍 해가지고 보면 좀 많아. 프랜차이즈도 많이 생기고. 오빠 안을 보여줄게요. 아이고, 팔이 맛있겠죠? <laughs> 아유, 팔이 근육이 있어야 뜯겠구만 이거. 쫄깃쫄깃하네 아주. 카페장에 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꾸 찍는 중간중간에 해야 할 일이 떠오르니까 표정이 자꾸 굳어지는, 이 맛있는 빵을 먹으면서도 자꾸 표정이 어두워지는 건 해야 할 일 때문에. 과거에 내가 했다면 해놨다면 얼마나 좋았을까. 현재에 내가 놓을 수 있을 텐데. 행운식당과 소금빵집 붙어 있습니다. 콩국수 드시고 빵 드시고 탄수화물 사랑해. 콩국수 콩은 단백질이지. 살 안 쪄. 아까 되게 아주머니 마르셨더라고. 국수집에서 키우나? 고추 아까 엄청 주던데. 아, 아까 비가 막 많이 쏟아지더니 해가 나네. 내 마음 같네. 날씨가 흐렸다가 맑았다가 흐렸다가 맑았다가. 아, 눈부십니다. 눈부셔서 눈을 감으면 잠이 와요. 밥 먹으면 누워 자고 싶네 이제. <laughs> 돼지가 되는 길이죠. 밥 먹고 바로 들어자면. 혈당 스파이크인가? 어, 이쪽 길을 쭉 오다 보면은 뭐 이달엔 영월 저기 뭐 고구마빵, 감자빵 이런 유명한 집 영월 여기 쭉 있거든요. 빵집이 많, 맛있는 빵집 많아요. 영월에도. 별의 별빵. 여기 오일장 여기 쭉 서거든요. 사 일, 구 일 시장인데 이 밑에 주차장도 공간도 잘 돼 있습니다. 이쪽에. 혹시 사 일, 구 일 장날 맞춰서 오시면은 장도 구경하실 수 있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, 이 영월역 쪽에 덕포 쪽에 맛집 많아요. 한번 장날 맞춰서 한번 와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다음번에는 영월에 나와서 감자 옹심이 맛있거든요. 진짜 영월의 맛집이에요. 거기는 현장에서 먹으면 보리밥도 제공해주고 무료거든요. 일 인당 한 개씩 옹심이 주문하면 줄 서서 먹습니다. 감자 막 갈아가지고 이렇게. 상동막국수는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. 언젠가는 가겠죠. 언젠가는. 기다려라 상동막국수. 내가 꼭 가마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